안녕하세요. 삶의 교훈 가족 여러분. 오늘도 저희 채널을 찾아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벌써 칠십을 넘기신 분들, 그리고 곧 그 나이를 맞으실 분들을 위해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준비했습니다. 혹시 여러분께서는 목욕하는 방법이 건강에 이렇게까지 큰 영향을 미칠 줄 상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평생 해온 목욕 습관이 사실은 피부 노화를 앞당기고 감염 위험을 높이며 심지어 심장 건강까지 해칠 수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 말씀드릴 여덟 가지 놀라운 사실들은 여러분의 인생 후반전 건강관리에 정말 중요한 내용입니다. 끝까지 함께해 주시면 여러분의 건강 수명을 더욱 늘릴 수 있는 소중한 지혜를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충격적 사실. 너무 자주 씻으면 피부가 더 빨리 늙는다. 먼저 솔직하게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께서는 얼마나 자주 목욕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매일 아니면 하루에 두 번까지도 하고 계시지는 않나요? 깨끗함이 건강의 기본이라는 생각으로 말이죠. 하지만 여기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께서 칠십이 넘으셨는데도 여전히 매일 열심히 몸을 문지르고 계신다면 사실은 피부, 피부 노화를 빠르게 진행시키고 계시는 것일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몸은 세월과 함께 변화합니다. 특히 피부는 나이가 들수록 얇아지고 건조해지며 훨씬 더 연약해집니다. 젊었을 때는 탄탄하고 촉촉했던 피부가 이제는 마치 소중한 비단처럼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상태가 된 것입니다. 우리 피부에는 피지라고 불리는 천연 오일이 있습니다. 이 오일은 마치 보호막처럼 수분을 가두고 피부를 부드럽게 유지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칠십을 넘어서면 이 소중한 보호막이 현저히 약해집니다. 상상해보세요. 젊었을 때의 피부가 이슬 맺힌 장미꽃잎처럼 생기 넘쳤다면 이제는 섬세한 한지처럼 아름답지만 쉽게 상할 수 있는 상태가 된 것입니다. 거친 수세미나 뜨거운 물로 한지를 문지르지는 않으시겠죠? 하지만 우리는 종종 나이 든 피부에게 젊었을 때와 똑같은 방식으로 대합니다. 피부과 전문의들은 칠십 이후 여성분들에게는 일주일에 두세 번의 전신 목욕이면 충분하다고 말합니다. 나머지 날에는 겨드랑이, 발, 그리고 은밀한 부위만 가볍게 씻어주는 것으로도 충분히 깨끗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또한 목욕하는 방법도 중요합니다. 강한 향이 나는 비누나 거품이 많이 나는 세정제 대신 순하고 무향의 크림 타입 세정제를 사용하세요. 물 온도는 뜨거운 것보다는 미지근하게, 목욕 시간도 오에서 십 분 정도로 짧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두 번째 충격적 사실, 지나친 목욕이 감염 위험을 높인다. 이번 사실은 더욱 놀라우실 것입니다. 너무 자주 씻으면 오히려 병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다는 것입니다. 언뜻 생각하면 이상하게 들리겠지만 과학적으로 명확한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 피부는 단순한 껍질이 아닙니다. 세균과 곰팡이, 그리고 수많은 미생물들로부터 우리를 지켜주는 살아있는 요새입니다.
이 방어막의 비밀은 바로 천연 오일과 마이크로바이옴이라는 미생물 생태계에 있습니다. 우리 피부에는 수조 개의 미생물들이 살고 있는데 이 중에는 우리를 도와주는 좋은 세균들이 많습니다. 이들은 마치 우리 몸의 경비대처럼 나쁜 세균과 곰팡이가 자리 잡지 못하도록 막아줍니다. 하지만 강한 비누로 자주 씻거나 뜨거운 물에 오래 있으면 이 소중한 방어막과 좋은 세균들까지 모두 씻겨나가 버립니다. 마치 성의 성벽을 허물고 경비병들을 모두 집으로 보낸 후 적들이 쉽게 침입하는 것을 허용하는 것과 같습니다. 특히 칠십 이후 여성분들은 이미 피부 오일 생성이 줄어들고 회복 속도도 느려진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영향이 더욱 심각하게 나타납니다. 어떤 문제들이 생길 수 있을까요? 첫째, 무좀이나 칸디다 같은 곰팡이 감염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둘째, 습진이나 피부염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셋째, 작은 상처를 통해 세균이 침입해 더 심각한 감염을 일으킬 수도 있습니다. 항균 비누를 쓰면 되지 않을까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런 제품들은 나쁜 세균과 함께 좋은 세균까지 모두 죽여버려 피부 생태계를 더욱 혼란스럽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충격적 사실. 뜨거운 샤워는 어르신들에게 위험하다. 많은 분들이 뜨거운 물로 하는 샤워를 좋아하십니다. 욕실이 김으로 가득 차고 거울이 뿌옇게 되며 마치 고급 스파에 온 것 같은 느낌을 주죠. 하지만 칠십을 넘어서면 이런 습관이 위험할 수 있습니다. 뜨거운 물에 닿으면 우리 몸의 혈관들이 열을 식히기 위해 넓어집니다. 젊은 사람들에겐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나이가 들수록 우리 몸의 적응력이 떨어집니다. 갑작스러운 혈압 하강은 어지러움이나 실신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욕실은 미끄러운 바닥, 딱딱한 타일로 둘러싸인 공간입니다. 여기서 균형을 잃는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통계에 따르면 어르신들의 낙상 사고 중 팔십 퍼센트 이상이 욕실에서 발생한다고 합니다. 칠십 이후에는 단순한 넘어짐이 아닙니다. 고관절 골절, 머리 외상 등 심각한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고 이는 때로 삶의 질을 완전히 바꿔놓기도 합니다. 안전한 목욕을 위해서는 물 온도를 미지근하게 조절하고 욕실에 안전 손잡이를 설치하며 샤워 의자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만약 목욕 중에 어지러움을 느끼신다면 무리하지 마시고 즉시 앉거나 도움을 요청하세요. 네 번째 충격적 사실, 발 관리가 특별히 중요하다. 많은 여성분들이 얼굴 관리에는 정성을 쏟으시면서도 발은 소홀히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수록 발 관리는 전체 건강과 직결되는 중요한 문제가 됩니다. 칠십을 넘어서면 손발 끝에 혈액순환이 느려집니다. 작은 상처나 염증도 잘 낫지 않게 되고 이는 세균이나 곰팡이가 번식하기 좋은 환경을 만듭니다.
특히 발가락 사이사이는 습하고 따뜻해서 무좀 같은 감염이 쉽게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면역력이 약하신 분들에게는 발의 작은 상처도 큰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 제대로 낫지 않는 궤양이 생기거나 심한 경우 의료진의 도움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일주일에 몇 번만 목욕을 하시더라도 발은 매일 관리해주세요. 미지근한 물과 순한 비누로 부드럽게 씻고 특히 발가락 사이의 물기를 완전히 닦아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발등과 발바닥에는 보습제를 발라주되 발가락 사이에는 습기가 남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발톱도 정기적으로 일자로 깎아주시고 발에 이상한 증상이나 통증이 있으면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전문의의 진료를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충격적 사실, 은밀한 부위는 다른 방식의 관리가 필요하다. 이 부분은 많은 분들이 말하기 어려워하는 주제이지만 칠십 이후 여성분들의 건강과 편안함을 위해서는 반드시 알아두셔야 할 내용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여성의 은밀한 부위에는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폐경 이후 에스트로겐 분비가 줄어들면서 질 조직이 얇아지고 건조해집니다. 또한 이 부위의 산성도 피에이치도 변해서 감염에 더 취약해집니다. 젊었을 때 사용하던 강한 비누나 향이 나는 세정제를 계속 사용하면 이 섬세한 부위의 자연스러운 균형을 깨뜨릴 수 있습니다. 특히 질 세정제는 좋은 세균까지 없애버려 오히려 감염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올바른 관리 방법은 의외로 간단합니다. 질 내부는 스스로 청결을 유지하는 능력이 있으므로 따로 씻을 필요가 없고 외부 부위는 미지근한 물만으로도 충분합니다. 꼭 세정제를 사용하고 싶으시다면 무향의 순한 제품을 선택하세요. 수건으로 문지르지 마시고 부드럽게 톡톡 두드려서 말려주세요. 역설적이게도 너무 자주 또는 너무 강하게 씻으면 냄새가 더 날 수 있습니다. 자연스러운 균형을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여섯 번째 충격적 사실, 경수가 피부와 모발을 망친다. 열심히 보습제도 바르고 좋은 샴푸도 사용하는데 피부가 거칠고 머리카락이 윤기를 잃는다면 수돗물의 질을 의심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경수는 칼슘, 마그네슘 등의 미네랄이 많이 함유된 물입니다. 이런 물로 씻으면 미네랄 성분이 피부와 머리카락의 막을 형성해서 비누나 샴푸가 제대로 헹궈지지 않습니다. 그 결과 피부 모공이 막히고 수분이 빠져나가며 머리카락은 무겁고 윤기 없이 변합니다. 특히 습진이나 피부염이 있으신 분들에게는 경수가 증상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나이가 들어 이미 건조해진 피부와 모발에는 더욱 큰 영향을 미칩니다. 해결 방법으로는 샤워기에 정수 필터를 설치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입니다. 또한 강한 비누 대신 순한 피에이치 균형 세정제를 사용하고 목욕 후 삼 분 이내에 피부가 촉촉할 때 보습제를 발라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곱 번째 충격적 사실, 잠자기 전 목욕이 숙면에 도움된다.
밤에 잠을 제대로 이루지 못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 잠자기 전 따뜻한 목욕이 깊은 잠에 빠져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앞서 뜨거운 물의 위험성을 말씀드렸지만 적당히 따뜻한 물, 체온보다 약간 높은 삼십팔, 사십 도 정도로 하는 목욕은 다릅니다. 이는 자연스러운 수면 패턴을 도와주는 안전하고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우리 몸의 체온은 하루 종일 변화하는데 저녁이 되면 자연스럽게 조금씩 내려가면서 잠이 오게 됩니다. 따뜻한 물에 몸을 담그면 체온이 올라갔다가 나와서 식으면서 급격히 내려가는데 이때 뇌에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이 분비됩니다. 또한 따뜻한 물은 하루 종일 긴장된 근육을 이완시키고 관절의 뻣뻣함을 풀어줍니다. 스트레스와 불안감도 줄여주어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최적의 효과를 위해서는 잠자리에 들기 한두 시간 전에 목욕을 하시고 라벤더 오일 몇 방울을 떨어뜨리면 더욱 좋습니다. 물 온도는 미지근하게, 너무 뜨거우면 오히려 각성 상태가 될 수 있으니 주의하세요. 여덟 번째 충격적 사실. 목욕 습관이 심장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목욕하는 방식이 심장 건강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는 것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심장의 회복력은 약해지고 갑작스러운 변화에 대한 적응력도 떨어집니다. 너무 뜨거운 물에 들어가면 혈관이 급격히 확장되어 혈압이 떨어지고 반대로 차가운 물로 마무리하면 혈관이 수축되어 혈압이 급상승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급격한 변화는 건강한 젊은 심장에게는 별 문제가 되지 않지만 고혈압이나 심장질환이 있는 어르신들에게는 위험할 수 있습니다. 가슴 통증, 심계항진 또는 더 심각한 상황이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긴 시간 뜨거운 물에 있는 것도 문제입니다. 이십, 삼십 분씩 오래 담그고 있으면 혈관이 계속 확장된 상태로 있게 되어 뇌와 심장으로 가는 혈류와 산소 공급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심장을 보호하면서 목욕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물 온도는 체온과 비슷한 삼십팔 도에서 사십 도 정도로 유지하고 목욕 시간은 십, 십오 분 정도로 제한하세요. 욕조에서 나올 때는 천천히 일어나서 안전 손잡이를 잡고 혈액순환이 적응할 시간을 주세요. 무엇보다 목욕 중에 어지럽거나 가슴이 답답하거나 숨이 차는 증상이 있으면 무리하지 마시고 즉시 나와서 쉬시기 바랍니다. 마무리, 건강한 인생 후반전을 위한 지혜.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여덟 가지 사실들이 어떠셨나요? 평생 당연하게 생각했던 목욕 습관이 사실은 이렇게 많은 영향을 미친다는 것을 아시고 계셨나요? 나이가 든다는 것은 단순히 숫자가 늘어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몸이 변화하고 그에 맞춰 우리도 지혜롭게 적응해 나가는 과정입니다. 젊었을 때의 습관을 무작정 고집하는 것보다는 지금의 몸 상태에 맞는 새로운 방법을 받아들이는 것이 진정한 건강 수명을 위한 길입니다. 매일 씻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미지근한 물로 짧게 목욕하는 것이 더 좋습니다. 발과 은밀한 부위에 특별한 관심을 기울이고 물의 질도 고려해보세요. 잠자기 전 따뜻한 목욕으로 숙면을 취하되 항상 심장 건강을 염두에 두세요. 이런 작은 변화들이 모여서 여러분의 홀로서기를 더욱 건강하고 활기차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인생의 후반전이야말로 지혜와 경험이 빛나는 가장 아름다운 시기가 아닐까요? 오늘도 삶의 교훈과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년을 위해 저희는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이나 실천해보고 싶은 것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소중한 경험과 지혜가 다른 분들에게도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유익하고 따뜻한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때까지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